이제 내일은 사십일 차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는 그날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호스피데로다드카시하더라. 세세한 것까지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항상 디테일에서 결정나는 거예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어. 실제적인 삶 속에서 작은 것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 인정받아요. 사십 차 온전히 잘 인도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놀라우신 주님, 그 사랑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겁습니다. 온 가족 구원받을지어다. 온 가족 구원받을지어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수염에 흘러 옷깃까지 내린 것 같고 헐몬산에 이슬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산들에 내린 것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할렐루야. 영생이로다. 너버리 나마라야라라 캬다라 이드라 비아다라 라라 하로다까지 아니라라 남말라케넬라라 어나라가데드라 이디에다 바카랄라까지 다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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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해요. 주님 사랑해요. 감사해요. 행복해요. 주님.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주님. 할렐루야. 하나님 눈에 선하고 아름답게 보이기를 형제 자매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영생이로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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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마다 주님을 생각하여 주님을 위하여 형제를 위하여 자기를 죽여라. 버려라. 내려놓으라. 자기 생각을 버려라. 혈기 죽여라. 못된 성질머리 버려라. 버리지 않으면 천국 못 가. 드라미아테로 고차자 로예드라 야지아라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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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라미아라라로와도아다가지야 너비테 이츠케세테나카지아도아라 와웨이로 파라 이드바라 시바 아라마타카지라 아데이드라 히타카마카지아로 자기 십자가, 자기 십자가 지고 있느냐? 너는 내 십자가 지고 있느냐? 너는 내 십자가 지고 있느냐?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에 대해서 브라헤드레라 카레디 케디에 케테마카 샤타라 마카치아들라로우츠 드라베드랄레 디트롬레 티카데 알라네 인다라라나레 게르레라로우츠 에르레 게르레 게디에 게르레 디디게스테타라. 감사합니다. 밑에서 나카치아로 메테데제네헤 나라 헤케티트라 로카디아카티아사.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자기 부인한 자, 자기 부인한 자의 전형이다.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너는 기뻐하느냐? 너는 범사에 감사하느냐? 쉬지 말고 기도하느냐? 이렇게 사는 자 오지랖 부릴 시간이 없어요. 남을 학대하지 마라. 공갈 협박하지 마라. 간섭하지 마라. 네 혀를 조심하라. 뼈 있는 말 하지 마. 뼈 있는 말 하지 마라. 남을 찌르는 말 하지 마라. 하나님의 틀에 가지 않아서 항상 얼굴 기쁘게 하고 밝게 하고 얼굴 표정 밝게 하라. 감사만 나와라. 그래서 네 혀에서 감사만 나오고 쉬지 않고 기도할 때 남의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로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게 하지 말고, 악을 갚지 말고 어디 피차 모든 사람에게 항상 선을 쫓아라. 선을 쫓아가고 있느냐? 너는 너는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느냐? 힘이 없는 자를 붙들어 주느냐? 마음이 약한 자 위로하느냐? 권계하느냐? 아니면 협박하느냐? 공갈치느냐? 나무라느냐? 오사가 엘케는 마셔라. 오달레티케테 레페텔라카 에드라미타 하카이 야이에드레스테나. 주님 말씀해야 돼요. 화목하라. 사랑 안에서 화목하라. 사랑 안에서 화목하라. 피차 덕을 세워라. 피차 덕을 세워요. 말씀을 밑줄 그고 자기를 비춰봐야 돼요. 말씀은 자기를 비춰보는 거울이에요. 그 거울에 자기를 비춰보셔야 돼요. 거울 보기 싫어하면 안 돼요. 자기를 돌아봐야 돼요. 내 얼굴이 마귀 형상으로 변해가는지 아니면 예수님 형상으로 변하는지, 천사의 얼굴로 변하는지 마귀 얼굴로 변하는지. 항상 기뻐하는 자 천사의 얼굴로 변한다. 포말 예레데에스토. 항상 기뻐해야 돼요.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바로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주님 감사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자기 부인 어렵지 않아요. 성령님께 묻고 성령님 인도대로 사는 거예요. 내 생각 내 마음대로가 아니고 성령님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여 사는 것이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말씀은 성경책에 있어요. 성경책, 성경 말씀대로 거울에 비추어서 하나하나 자기를 점검하며 사는 거예요. 모르겠으면 성령님께 여쭤보면 돼요. 항상 기뻐해야 돼요.
드라바로 똑같다. 내가 이렇게 하면 예수님이 나를 기뻐하실까? 이렇게 하면 예수님이 나를 칭찬하실까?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기쁨이 될까? 주님 보실 때 내가 칭찬받을 만한 자인가? 사랑스러운 자인가? 내 마음이 주님 보시기에 참 사랑스러운지, 주님이 기쁨이 되는지 어린아이도 알 수 있어요. 어린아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양심을 속이지 마라. 마귀한테 속지 마라. 너 자신을 속이지 말고 양심 속이지 마. 양심을 속이지 마. 예레미야랄라로 어더디에드 메타파기다. 그래서 지극히 작은 것으로 디테일에서 승부가 나는 거예요. 남이 하찮게 여기는 거, 작은 것, 보이지 않는 데서, 보는 데서 누구나 잘합니다. 그건 알 수 없어요. 보이지 않는 데서 알 수 있어요. 내 마음에 원망이 있는지, 불만이 있는지, 나를 자꾸 돌아보는지, 자기 자신에게 신경 쓰는지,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남한테 어떻게 하면 잘 보일까? 다 부질없는 짓이에요. 부질없는 짓이다. 맞아요, 주님. 정신 차릴게요. 주님, 정신 차릴게요. 그래서 회개하는 것이 자기 부인이에요. 회개하는 것이 용기예요. 아니야미알라로 쪽팔가디알라 시작하지 하더라. 깨달으셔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깨달으면서 살아야 돼요. 오세레 드라비아 어네멜레 드라바라라 카라디아드라라 사디아카디알레노. 용기 있는 자, 지혜 있는 자, 지혜로운 자, 은혜 입은 자, 하나님 사랑받는 자가 회개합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의 특권이에요. 은혜 입지 못한 자는 회개 안 합니다. 자기가 옳은 줄 알아요. 회개가 은혜다. 회개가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 회개가 지혜예요. 회개를 잘해야 돼요. 회개. 회개 안 하면 지옥 갑니다. 오늘멜레세라라바 회개 제대로 안 하면 천국 못 갑니다. 이거는 공갈 협박이 아니에요. 선을 넘지 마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선을 넘지 마라. 회개는 최후의 수단이다. 선을 넘지 마라. 죄 짓지 마라. 죄 짓는다는 것은 지옥 가겠다는 얘기예요. 지옥 가도 좋다는 얘기야. 두려워해야 돼요. 속지 마라. 마귀에게 속지 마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미혹받지 말라고요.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여, 우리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깨닫게 하소서. 돌이키게 하소서. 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거는 회개합니다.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돌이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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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감사합니다. 명예할라멜라라고자디기디라바라바카디아데세타 에스라게타카니아키다마사토. 아버지 감사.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느냐? 불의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어요. 미혹받지 마라. 미혹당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 유업으로 받는다고 말하는 것이 미혹이다. 주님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회개 안 하면 천국 못 갑니다. 회개 열매 없으면 천국 못 가요. 그게 진리예요. 회개 제대로 안 해도, 회개와 상관없이 회개를 철저히 하든 회개를 등한히 하든 천국 간다. 그게 미혹이란 얘기예요.
음란한 자, 우상숭배자, 간음하는 자, 탐색하는 자, 탐욕을 부리는 자, 남색하는 자, 게이, 호모, 게이, 레즈비안, 천국 못 간다는 얘기예요. 못 간다 분명히 주님이 분명히 얘기했는데 못된 것들이 예수 믿으면 간다고. 동성애 하면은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데도 지옥 가는 게 아니라 그게 예수 믿는 게 아니야. 종교통합, 예수 믿는 자가 아니다. 배도고 하나님께 순종 안 하면, 하나님께 순종 안 했어요. 그리고 회개 안 했어요. 그럼 천국에 못 들어가요. 천국에 못 간다고 주, 주님이 분명히 경고했는데 못된 것들이 갈 수 있다고. 저들이 말하는 믿음은 가짜 믿음이에요. 가짜 믿음, 다른 믿음, 다른 믿음, 가짜 믿음. 다른 예수 믿고 있다. 너희는 다른 성령. 성령이 분명히 경고합니다. 못 간다고. 도적질, 탐욕, 술 취하는 자, 술 취하는 자도 못 간다 그랬어요. 천국에. 부욕하는 자, 부욕하는 자가 뭐예요? 이게 욕하는 거야. 말 함부로 하는 거. 말 함부로, 함부로, 혀를 함부로 돌리고 칼로 찌르는 것보다 더 나쁜 거야 그게. 말로 그냥 마음을 찌르고 상처 주고. 이거 뭔데? 얘 천국 못 갑니다. 토색하는 자, 남의 걸 취하는 자, 남의 것 빼앗는 자, 여러분들 못 간다 너희는. 그리고 믿습니다. 너희는 다른 예수 믿고 있어. 못 가. 우리는 사도들이 얘기한 말씀을 따라야 돼요. 사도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사도들이 하는 말씀, 성경 말씀을 따라야 돼요. 사람 말 들으면 안 됩니다. 맞아요, 주님. 정신 차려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교회가 아무리 크고 아무리 크면 뭐해? 주님 말씀대로 하면, 주님 말씀 불순종하고 주님 말씀 잘못 가르치면 천국에 못 갑니다. 그게 넓은 문이에요. 못 들어가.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들어가? 못 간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김치 국물부터 마시면 안 됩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자기 부인이라는 것은 순종을 얘기합니다. 자기 부인은 주님께 순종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문학할 수 있다로 마카지더라도 주여 감사합니다. 깨달을지어다. 동성애자 어떻게 천국 들어가? 이 어리석은 자들아. 그 불신자야. 성경은 지 마음대로 해석하고 성경 네 마음대로 해석했는데 네가 어떻게 들어가? 네가 하나님이야. 성경 말씀 그대로 보셔야 돼요. 외간 여자하고 외간 남자하고 너 바람난 네가 가정을 풍지박산내고 아내를 속이고 남편을 속이고 네가 어떻게 천국 가? 이거 마귀야. 이 목사야. 돈을 사랑하는 자가 있어요. 너 목사야. 너 목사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야 돼요. 탐욕 부리면 못 간다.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메시아나의 마카지아도라 라케티 세소에라바라라 콰달라테산네케테라. 너는 돈을 사랑하냐 주님을 사랑하냐? 너는 돈을 섬기냐 주님을 섬기냐? 인색한 자 되지 마라. 인색한 자. 돈에 벌벌 떠는 자 수전노 되지 마라.
주여, 자식이 우상인 사람이 있어요. 자식이. 남편이 우상이야. 자식이 우상이야. 야, 너 천국 못 간다. 목사가 우상이야. 하나님 말씀보다 더 따르면, 남편 말 더 따르면 그게 우상이지. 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자식 때문에 벌벌 떠는 게 네가. 목사 숭배하는 자 못 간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철저하게, 철저하게 주님만 따라가야 돼요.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친구 따라 강남 갑니다. 큰일 나요. 정에 끌려서, 교회를 정에 끌려서 다녀. 어리석은 자야. 교회가 사교 모임이야. 정신 차려라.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내 영혼 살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돼요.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네가 그렇게 못되게 하고, 네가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하고, 양심 불량이다. 양심. 예수 피로 치유받을지어다. 양심이 살아야 돼요. 혀 관리 잘해야 돼요. 천국 가려면. 천국 가려면 혀 쓰기 좋아하는 자, 그 혀로 망한다. 혀 쓰기 좋아하는 자. 혀 잘못 놀리다가 지옥 간 자들이 수두룩해요. 입 좀 다물어. 벙어리 되라. 벙어리. 알지도 못하면서 네가 뭘 안다고. 맞아요, 주님. 맞아요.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 우리 정신 차려야 돼요. 주님 말씀하셔요. 주님, 주님. 주여, 주여, 우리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대로 하실 수밖에 없어요. 봐줄 수가 없어요. 그때는. 지금이 기회가 있어요. 법대로 하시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지금 빨리 돌이키셔야 돼요. 지금 정신 차리셔야 돼요. 심판대 앞에 서면 늦었어요. 끝났어요 이미. 그때는 잘못했어요. 다 잘못했대 그때는. 그런데 용서가 안 돼요 그때는. 정신 차립시다 우리요.
천국은 어영부영해서 갈 수가 없어요. 아무나 가는 게 아닙니다. 천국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 십자가의 도에 귀의하는 자, 자기 부인의 십자가 지는 자만이 들어가요. 좁은 문을 통과해야 돼요. 나사 부러지면 못 갑니다. 여러분 수고해 주셨어요. 오늘도 주님 함께 하셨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꿀잠 자게 해주셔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밤에도 불성곽이 되어 지켜주시고 육체의 아픔으로 잠 못 자는 자 없게 해주세요. 주여 마음의 상처로 잠 못 이루는 자 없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내일 새벽 기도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사십사 이십일에 잘 마치게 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